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영어 회화 5번째 그 사죄 사과를 표현할 때 쓰는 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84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번에는 고마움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들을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사죄할 때, 사과를 할 때 쓰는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그 사과 사죄를 나타낼 때 excuse me, 실례합니다라는 뜻도 있지만 전화를 걸었을 때 excuse me 라는 말 많이 쓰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표현들을 쓰는 거죠, 뭐. 그쵸? 만약에 전화를 했는데 실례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같은 그 전화 말고도 그 길거리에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 아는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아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잘못 본 거예요. 그럴 때 쓰는 말은 Excuse me, I got the wrong person. 실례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라는 같은 그런 사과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Excuse me, I got the wrong pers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I'm sorry, I'm sorry. 그리고 강조하고 싶으시면 I'm really sorry, I'm really sorry 아니면 I'm very sorry, I'm very sorry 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 쓰는 행위에 대한 사과, 사죄를 했을 때는요. I'm sorry I'm late. I'm sorry I'm late. I'm sorry about that. I'm sorry about that. 또 I'm sorry to have you wait so long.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특히 I'm sorry to have you wait so long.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라는 뜻이에요. I'm sorry to have you wait so long. 이렇게요. 아니면 그 같은 뜻으로 I'm sorry kept you waiting. I'm sorry kept you waiting 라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또 I'm sorry to be late again. 또 늦었어 죄송합니다라는 말인데요. I'm sorry to be late again. 그리고 또 폐를 끼칠 때가 있잖아요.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라는 말은 I'm sorry to disturb you. I'm sorry to disturb you. Disturb 같은 경우는 폐를 끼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실수도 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 실수를 범했을 때라는 말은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라는 말은 I apologize for the mistake. I apologize for the mistake. Apologize 같은 경우는 사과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I'm sorry, I couldn't help it. 미안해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라는 말은 뭐 시간이 없거나 그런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해가지고 I'm sorry, I couldn't help it. 원래 도와주기로 했는데 도와드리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잖아요. 그쵸? 예, 그렇습니다. It was my fault. It was my fault. 그것은 제 잘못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 실수를 저지르거나 아니면 사과를 할 때 뭐 용서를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용서를 구할 때 쓰는 말은 Please forgive me. Please forgive me. Forgive가 용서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라는 말은 Please forgive me. 아니면 Give me a break. Pardon me. It won't happen again. 뭐 특히 다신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라는 말은 It won't happen again. It won't happen again. 다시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늦어서 죄송합니다는 말은 뭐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말은요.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아니면 one more chance, please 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를 구했으니까 뭐 잘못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는 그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과 사죄에 대한 응답에 대해서는 That's alright. That's okay. Don't worry about it. 뭐 그까짓 거 문제될 거 없습니다라는 말은 뭐 no problem, no problem 하시면 되고 당신을 용서하겠어요. 그런 그냥 용서됐다는 거죠. 그럴 때 쓰는 말은 You're forgiven. You're forgiven. 아까는 forgive라는 말 썼잖아요. 그거는 과거 분사로 하면 forgiven이에요. You're forgiven. 그러니까 용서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당신이 잘못한 게 없어요 라는 말은 You did the right thing. You did the right thing. 원래 right가 옳은이라는 말인데 여기서는 you did the right thing 이라는 말은 그냥 당신은 잘못한 게 없어요. 그냥 그 사람 잘못이죠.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쓰시면 됩니다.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